부항요법의 과학적 원리와 치료 메커니즘. 서론. 전통에서 현대의학으로. 부항요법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전통 치료법이지만 현대과학의 발전으로 그 작용 원리와 효과가 점차 규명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과학적 연구들은 부항이 인체에 미치는 다양한 생리학적 영향을 확인하고 있으며 이는 전통의학의 지혜가 현대과학으로 입증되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1. 기본 원리 음압의 생리학적 효과. 첫째, 혈류역학적 변화. 부항 시술 시 발생하는 음압은 다음과 같은 혈류 변화를 유발합니다. 모세혈관 확장. 국소 부위의 혈관이 확장되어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조직 관류 증가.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이 촉진됩니다. 울혈 해소. 정체된 혈액의 순환이 개선됩니다. 둘째, 조직 수준의 변화. 미세순환 개선으로 인한 조직 변화. 세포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 노폐물 제거를 촉진합니다. 조직 재생 및 회복 촉진합니다. 2. 면역 체계에 미치는 영향. 첫째, 염증 반응 조절. 부항요법은 다음과 같은 면역 반응을 유발합니다. 국소 염증 매개물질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백혈구 활성화 및 이동을 촉진합니다. 항염증 사이토카인 생성을 촉진합니다. 둘째, 면역 조절 기능. T세포와 B세포의 활성화를 도와줍니다. 자연살해 세포의 기능을 강화합니다. 면역글로불린의 생성이 증가됩니다. 3. 통증 조절 메커니즘. 첫째, 신경학적 효과. 부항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통증을 조절합니다. 관문 조절설에 따른 통증 신호를 차단합니다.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합니다. 근막 이완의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근골격계 영향. 근육 긴장도가 감소됩니다. 근막 유착이 해소됩니다. 관절 가동성이 증가합니다. 4. 자율신경계 조절 작용. 첫째, 교감신경계 영향. 혈관운동 반사를 활성화합니다. 혈압 및 심박수를 조절합니다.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합니다. 둘째, 부교감신경계 활성화. 이완 반응을 유도합니다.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됩니다. 5. 분자 생물학적 변화. 첫째, 성장인자 발현. 부항요법은 다음과 같은 성장인자들의 발현을 촉진합니다. 혈관 내피 성장인자 VEGF, 섬유화세포 성장인자 FGF, 표피 성장인자 EGF. 둘째, 유전자 발현 변화. 항산화 관련 유전자를 활성화합니다. 염증 관련 유전자를 조절합니다. 세포 재생 관련 유전자의 발현을 증가시킵니다. 6. 임상적 적용과 효과. 첫째, 근골격계 질환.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로는 근육통 및 관절통 감소, 근육경직 해소, 운동 범위 증가가 있습니다. 둘째, 순환계 질환. 말초순환 개선, 부종 감소, 혈액순환 촉진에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면역계 질환. 알레르기 반응을 조절하고 만성 염증 감소시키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7. 시술 시 발생하는 생리학적 반응. 첫째, 즉각적 반응. 국소 충혈 발생, 체표온도 상승, 감각의 변화가 있습니다. 둘째, 지연성 반응. 조직 재생 촉진, 면역세포 활성화, 염증 매개물질 조절을 합니다. 8. 부작용 및 주의사항의 과학적 근거. 첫째, 출혈성 경향. 모세혈관 파열 가능성, 혈소판 기능에 미치는 영향, 항응고제 복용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피부 반응. 일시적 반상출혈의 기전, 화상 예방을 위한 생리학적 고려사항, 알레르기 반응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 과학적 근거 기반의 접근. 부항요법의 효과는 더 이상 경험적 지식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현대과학의 연구 방법론을 통해 그 작용 기전이 점차 밝혀지고 있으며, 이는 부항요법의 임상적 활용을 위한 과학적 근거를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더 많은 치료 메커니즘이 규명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